안녕하세요, 지지파파입니다. 아, 지금은 오후 근무여가지고 아, 다섯 시에 일어났어야 되는데 조금 더 자가지고 다섯 시 사십오 분이네요. 음, 피곤해 죽겠네요. 어, 얼른 옷 갈아입고 운동하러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다이어트 육 일차, 이제 디데이가 구십사 일 남았습니다. 아, 육 일 동안 진짜 뭐 술도 안 먹고 뭐 식단 잘 지키고 했는데 얼마나 잘 빠졌나 한번 인바디 한번 체크해 봐야 되겠네요. 자, 헬스장 도착했습니다. 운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사월 삼일 새벽 여섯 시입니다. 운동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먼저 인바디부터 측정해 보려고 합니다. 일주일 전에 저의 몸무게는 팔십삼 킬로그램였고요. 체지방은 십칠 퍼센트였습니다. 음, 육 일간 과연 식단이랑 운동을 좀 꾸준히 했는데 과연 얼마나 빠졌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측정이 다 됐고요. 결과를 한번 살펴보면 음, 이 점 이 킬로그램가 빠졌네요. 체지방은 십칠 퍼센트에서 십오 점 이 퍼센트까지 살이 잘 빠지고 있습니다. 오늘 운동은 등 운동을 하려고 합니다. 안 한 지 좀 됐거든요. 일어나자마자 바로 무게를 땡기면 안 되기 때문에 가벼운 무게로 암풀다운으로 워밍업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새벽 운동 하실 때에는 몸을 꼭 충분히 풀어주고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쳐요, 다쳐. 워밍업을 끝냈고 이제는 본세트로 암풀다운 해주려고 합니다. 무게를 최대한 무겁게 열 개에서 열두 개 할 수 있는 무게로 세팅을 하고요. 있는 힘껏 허벅지 안쪽으로 당겨주면서 등에 자극이 갈 수 있도록 당겨줍니다. 허리는 펴준 채 다리는 고정, 팔만 움직여서 등에 자극을 줄 수 있도록 합니다. 이렇게 암풀다운으로 사 세트 해줬습니다. 두 번째 운동은 등 운동의 꽃 데드리프트를 해주려고 합니다. 촬영 전에 카메라를 한번 닦았는데 아이, 오른쪽에 무슨 이상한 얼룩이 찍혔네요. 아무튼 운동으로 다시 집중을 하면요. 데드리프트 백 킬로그램로 세팅을 했고 스트랩을 안 챙겨서 고무 밴딩으로 했습니다. 엉덩이를 넣어주면서 다리의 힘으로 들어줍니다. 하나, 둘, 그렇지. 천천히 고립으로 등과 뒷벅지를 자극을 시켜준다 생각하고, 좋았어. 아주 자세가 만족스럽습니다. 이렇게 데드리프트는 오늘 열 개씩 오 세트를 해줄 예정인데 스트랩을 안 가져오다 보니까, 어, 삼 세트부터는 여덟 개, 일곱 개로 오 세트 마무리했네요. 자, 일 세트 라스트 하나 엉덩이 넣어주면서 그렇지. 데드리프트 백 킬로그램 일 세트 완료! 이렇게 추가로 사 세트 해줬습니다. 세 번째 운동은 등 운동에 아주 효과적인 운동이죠. lat pulldown을 해주려고 합니다. 앞에서 데드리프트 오 세트 하는데 스트랩이 없어가지고 아, 전완이 많이 털렸더라고요. 원래는 lat pulldown 오십오 킬로그램로 세팅을 해야 되는데 오늘은 사십칠 킬로그램로 세팅을 했습니다. 대신 열 개씩 오 세트를 해줄 예정이고요. 당길 때 최대한 윗가슴까지 당겨주고 펴줄 때도 끝까지 펴주는 방향으로 해줘야 등에 잘 먹는다고 합니다. 나름 가동 범위 충이기 때문에 가동을 최대한 최대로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lat pulldown 오 세트 했습니다. 등 운동 세 가지 했는데 뭔가 좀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턱걸이로 좀 마무리 좀 해보려고 합니다. 당겨보는 순간 알았습니다. 와, 전완이랑 힘이 많이 털렸구나. 안 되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어시스트를 쓰기로 했습니다. 어시스트를 세팅을 했고요. 어시스트를 평소에 안 쓰기 때문에 무게가 가늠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십오 킬로그램로 일단 꽂아봤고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십오 킬로그램가 어시스트가 별로 안 되더라고요. 넷, 다섯, 아, 벌써 힘이 털려버렸네요. 하나만 더 하고 무게를 좀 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킬로그램로 올려가지고 한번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제 좀 어시스트가 되더라고요. 앞에 힘을 썼기 때문에 세 개만 해주고 나머지 사 세트는 일곱 개씩 추가로 해줬습니다.
운동을 끝마치고 나왔습니다. 와, 여섯 시에 운동을 하니까 운동 끝나고 나니까 이렇게 날이 환하게 밝았네요. 근데 비가 옵니다. 하, 이번 주는 오후 출근이어가지고 요렇게 한 여섯 시쯤 와서 운동을 할 예정이고요.
그나저나 수염을 안 깎고 왔더니 몰골이 말이 아니네요. 아, 다이어트 이제 시작한 지 육 일밖에 안 되는데 그래도 체중은 이 점 이 킬로그램가 빠졌네요. 열심히 식단을 했더니, 어, 체지방도 원래 십칠 퍼센트에서 십오 점 이 퍼센트까지 어, 감량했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잘해가지고 백 일 동안 마무리 잘해서 대회도 성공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씻고 애들 등원시키고 밥 준비하고 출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